월명동 희귀종 나무와 돌을 통해 사람의 귀한 것을 깨달아라. 하나님과 성령님이 마음의 눈을 떠서 깨닫게 해주시듯이 먼저 월명동에 희귀종 나무와 돌들이 있다고 깨우쳐 주시고 이와 같이 자신도 섭리사 사람들도 모두 귀하고 중하다고 깨우쳐 주셨습니다. 선생은 희귀종 나무들을 찾고 깨달아지기를 정말 귀한 나무다. 예전에는 이 같은 나무를 찾으려는 생각도 못했는데 성령님이 감동을 주어 찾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사오게도 하여 키워 놓으셨구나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섭리사 사람들도 모두 특별한 희귀종 작품들이다. 각자 특성과 재능을 찾아내어 개발하고 관리해주면 그 사람의 귀한 가치를 더 깨닫게 된다. 이를 깨닫고 더 귀하게 대해주고 귀하게 쓰자 말씀하셨습니다. 뿌리왕 서나무를 통한 깨달음. 선생도 기도동산 이곳을 40번 이상 다녔지만 수형이 특이한 나무라고 보통으로만 생각했습니다. 성령님이 감동을 주셔서 흙을 파내보니 뿌리왕이었고 6가지 희귀한 특징이 있는 나무임을 깨달았습니다. 이와 같이 섭리사에도 생각지도 못한 귀한 자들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서어나무의 서는 서쪽에 있다는 뜻이고 어는 어머니라는 뜻입니다. 높이가 8m, 크기는 60전이고 뿌리의 크기가 120전이나 되는 희귀종입니다. 기도동산에 산불이 났을 때 탔는데도 안 죽었고 하나님이 길러주셨습니다. 성령님은 서어나무 뿌리처럼 저마다 신앙의 뿌리를 크게 뻗어 나가라고 하셨습니다. 또 하나 뿌리 희귀종은 바위에서 자란 팽나무로 반석에 딱 붙어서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을 상징하는데 반석인 그리스도와 일체된 자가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크게 뻗어 나갑니다. 신앙의 뿌리, 정신과 생각의 뿌리, 말씀의 뿌리, 영적인 뿌리를 깊게 크게 뻗어 나가는 자가 귀한 자입니다. 자기와 상대의 귀함을 깨닫고 더 귀하게 쓰이는 자가 되어라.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귀하다는 것을 깨달아라. 잘하는 자가 귀하고 충성하는 자가 귀하다. 또한 귀하게 커가는 자들이 귀하고 중하다. 저마다 희귀종 나무를 찾고 발견하듯 자기 특성과 귀함을 깨닫고 더 깨끗하게 만들고 개발하여 나 여호와 앞에 귀하게 쓰여라 하셨습니다.
이때 그동안 섭리사 안에서 충성하던 자들을 모두 발견하여 섭리사와 교회에 더욱 귀하게 쓰이게 해야 됩니다. 이때 귀한 자들을 다시 보고 찾고 귀하게 대하고 사명을 주어 귀하게 쓰이게 해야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희귀종 나무를 찾고 발견하듯 자기의 귀함과 상대의 귀함을 깨닫고 발견하고 하나님과 성령님께 감사와 사랑과 영광을 돌리며 서로 증거하며 하늘 앞에 귀하고 귀하게 쓰이기 바랍니다.